두 분 접수되었습니다. 두 분에게 맞는 자전거를 골라서 출발하시면 됩니다.
좋은 숫자가 걸렸네. 오늘은 모든 게 순조로울 거야. 자, 우리가 탈 자전거를 고르러 가보자. 딱 봐도 사람들의 선택을 받지 못해 남겨진 자전거들이잖아. 좋은 자전거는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 있을 거야. 나만 따라오면 돼. 이게 괜찮네. 구조, 도색도 완벽하고 경적 소리도 또렷해. 오 분만 기다려. 살짝 개조해야 하거든. 아니야. 이벤트 규칙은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몇 번이고 읽어봤어. 웃지 말고 바퀴 다는 것 좀 도와줘. 운동용품점을 여러 군데 비교해봤는데 이런 디자인의 바퀴가 가장 안전하다고 해.
실례합니다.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
아니요.
필요하시다면 보조 바퀴가 달린 아동용 자전거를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.
아니요. 그냥 바퀴를 달 수 있는지 확인해보는 거예요. 나도 자전거 탈 줄 알아요. 게다가 나름 잘 탄다고요. 중심 잡아, 중심! 좋아. 뭐든 시작이 어려운 법이지. 일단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순조로울 거야. 이러면 됐지? 어, 감 잡은 것 같아. 이 박자대로 해보자. 하나, 둘, 하나. 어, 안 되겠다. 브레이크!
저 사람들을 추월한 자전거만 벌써 다섯 대째야. 우리도 추월할 수 있겠는데? 빨리! 더 빨리 밟아! 하하하! 우리도 먼저 갈게요.
자전거 세워. 내가 앞에서 탈게. 세워. 꽉 잡아. 충동은 곧 동력이야. 다 추월해버릴 거야. 바이바이. 나도 내가 자전거를 이렇게 잘 탈 줄은 몰랐어. 역시 뭐든 재능이 중요하다니까. 당황하지 마. 할 수 있어. 앞에서 좌회전할 테니까 준비해. 정말 힘들었어. 다음부터는 인형이 귀엽다는 이유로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을 거야. 그래도 승리가 눈앞에 있으니까 좀 더 힘을 내자. 선생님이 잘 가르쳐줘서. 물론 내가 잘 배운 것도 있고. 지금 대놓고 흉보는 거야? 참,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? 전혀 상관없는 두 가지 일을 비유할 때 물고기와 자전거로 예를 들곤 해. 맞아. 그런데 이제 나한테는 그 비유를 쓸 수 없지. 이제 물고기와 자전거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됐어. 그럼 물고기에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준 선생님에게도 나름대로 책임이 있겠지?